그러니까 이거 지금 옛날 컴퓨터야 이거. 엄마가 옛날에 쓰던 거야. <laughs> 이거 알라딘인가? <gasps> 페르시아 프린스. 이건 나도 안다. 우와. 이게 뭐야? 옛날 옛날 맥 아이북. 그러니까 이거는 한국 피씨방이네 완전히. League of Legend. 엄마는 이름만 알아. Fortnite. 저 아저씨도 상당한 덕후처럼 <laughs> 두, 두 덕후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다가 어머나.
No, no, you're running. They're running.
미안해. 죄송합니다. <laughs>
They're running from the floppy.
아니, 너무너무 이거 오랜만이야. 진짜 이런 거 언제. <gasps> 엠에스 도스래. Macintosh Classic. Oh my god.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Look at this, look at this. 내가 유일하게 하는 게임. 어?
Doom. The classic.
What's the name?
Doom.
Doom?
Yeah. Doom.
총싸움하는 게임인가 봐. 와, 이 몸이 기억하는 이 손, 손가락 놀림. 와, 여긴 또 뭐야? 버블 버블 이거 했었는데. 스페인에서 가장 큰 오락실. <laughs>
See? Here, this one.
이.
Yeah.
와, 이런 거는 영화에서만 보던 pinball game machine. 옳지! 아이! 옳지! I like the sound. 아! 왜? 왜 가운데 들어가는 거야? Look at my, look at my score.
Mm. Mm, look at your score.
So hard.
너무 행복한 가족의 모습이에요.
You fight down, I'll fight.
여기는 신식 게임이 잔뜩 있고, 와, 이건 더 진짜 오래된 게임들이다. 마리오 브로스, 동키콩. 오, 파파이라는 게임도 있어? 뽀빠이, 아라비안. 우와. 이 경주 게임 좀 봐. 음.
You have six bullets, okay? And then reload. You see your bullets? You can also reload anywhere.
이건 또 뭐야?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뭐야, 이건 좀 쉬운데? 아! 아! 여기가 어디야? 경치가 너무 멋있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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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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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Nine. 아, 안 돼! 지금 일 층에서 다 보고 이렇게 도장 찍어주는 이 층도 또 있대요. 이거 해가지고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여기 이 층에는 또 뭐가 있을까? 게임 회사에 대한 저기 exhibition이야.
The company, everybody was trying.
옛날에 게임 키보드는 이렇게 생겼었나 볼까? 와.
Appa used to have my computer.
This is like a cassette player?
It literally is a cassette. My dad, that's how our computers were.
Oh my. 여기는 게임기가 있는 게 아니라 약간 exhibition 위주. 이것 좀 봐봐. 이거는 자동차 경주 게임이랑 총 쏘는 게임을 같이 할 수 있는. <laughs> 우와. 아, 마쉬, 마쉬 이거 드라마인데, 아, 드라마가 히트 쳐가지고 나온 건가 보다. 아마도 테니스 게임을 했던 게임기. 와, 디자인 좀 봐. 옛날 조이스틱. 와, 너무 예쁘다. 제일 세대 가정에서 게임했던 콘솔들. 아까 했던 퐁 게임. 아, 이렇게 생겼었구나. 여기는 세가랑 닌텐도. 옛날
This is the one I had.
구십 년대 가장 많이 팔렸던 게임들.
I paid a hundred dollars.
테트리스.
Street Fighter.
어, 포켓몬이 구십 년대 있었어?
Final original Sega Genesis. Then you can add on a C D.
나 이거 있었어. 이거 우리 집에 있었는데?
Game Watch, Game and Watch.
이거 달걀받기. 이건 아니었어. 스누, 스누피는 아니었는데 달걀받기 있었어.
Game and Watch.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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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기 미키마우스 그려져 있는 거 있지? 저거 집에 있었어, 엄마. 저거 했었어.
Double screen?
No, just one.
Single, uh, yeah, the rich kids had double black and white.
This is Game Boy.
And I got a special one with like,
와. 옛날 게임기들이 여기 잔뜩 전시가 다 있구나. 와. 이런 거는 진짜 어떻게 하는 거야? 한참 혼자 핀볼 게임 하고 나왔더니 <laughs> 남편과 아기는 저기서 저러 가. <laughs>
somebody else there, Lucas. Is that you?
점점 사람이 많아지고 있어. 여기 있는 이 pinball machine이나 옛날 비디오 게임 machine 디자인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 이 칼라랑 이런 색깔 이런 게 최고. 이런 거 구경하는 재미만 해도 최고인 것 같아. 이런 거는 보니까 옛날에 스페인 유로 말고 페세타 쓰던 시절에 이십오 페세타, 백 페세타. <laughs> 이런 게도 핀볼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건 당기는 게 아니라 이거를 통, 통통 누르는 거야.
이것 좀 봐. 디자인 너무 귀여워. 여기는 몽키 아일랜드라는 거 섹션인가 보다. 몽키 아일랜드가 옛날 거부터 다 있어요. 천구백구십 년에 이렇게 생겼던 애가 이천십 년에는 이렇게 그래픽이 발전했네. 이게 어, 입장료를 내고서 여기 있는 게임기를 무제한으로 할 수 있으니까 되게 돈이 안 들어간 느낌이에요. 오히려 돈은 미리 다 냈지만 어, 돈을 일일이 내, 넣었으면은 어, 이 게임을 할까 저 게임을 할까 굉장히 막 고민이 많이 됐을 텐데 일단 돈을 내고 들어오니까 그냥 뭐든지 플레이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는 거야, 루카?
You better mix them along or you're gonna run out of time. Time's up. All right, it's time to check out how you did today.
오, 와우. 시작하자마자 잘 태웠어. 와.
Wow.
Come, Lucas, your turn. Come on, make some money. Yes. Just go straight to the park. Who cares? And then, yeah.
Ah, you get more time if you stop uh, the zone.
You also want to. Dude, we made more than a thousand bucks.
아,
We made a thousand dollars.
wow. 다른 게임은 잘 모르기도 하지만 이 pinball machine 해본 게 너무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와. 미국에 가도 이렇게 pinball machine이 많은 곳이 아마 없을 것 같은데 여기 진짜 최고. 어쨌든 뭐 가족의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니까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이게 진짜 뭐 마드리드나 바르셀로나에만 있었어도 진짜로 항상 사람 많고 완전히 히트쳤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발렌시아도 아니고 정말 너무너무 조그만 마을에 있어가지고 차가 없으면 찾아오기도 힘든 그런 곳이라서 어 그리고 주말에만 또 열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굳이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콜렉션의 이 방대함에 놀랍네요. 그리고 그냥 뭐 게임기랑 그런 컴퓨터 덕후들이 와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